Got that one thing, you got that one thing. 내 인생 반하잖아도 내 낡은 칼을 갈아도 반복되는 시행착오 100번대로 넘어버린 대기번호 손자 손녀 며느리 언제 안겨드려 어머니 야 오겠다 꼭 보겠다 이러다 나도 아들 딸을 꼭 보겠다. 완전 환자야 환장해 너만 볼 팔자. 약을 먹기 위해 억지로 넘기는 밥은 내고 싶지 않아. 환자야 환장해 너만 볼 팔자. 먹고 살기 위해 사랑 같지 않은 사랑 흉내내진 않아. 미친 비주얼 깡패, 이 미친 비주얼 깡패, 넌 미친 비주얼 깡패.
고마워 이토록 사랑해줘서 마음껏 사랑해줘서 눈물이 핑 도는 느낌. You got that one thing of the sun. 이토록 사랑해줘서 마음껏 사랑해줘서 눈물이 핑 도는 느낌.
You got that one thing, you got that one thing.
고마워 이토록 사랑해줘서 마음껏 사랑해줘서 눈물이 핑 도는 느낌.
You got that one thing, you got that one thing. 완전 환자야 환장해 너만 볼 팔자. I want you want me, I got you 완전 환자야 환장해 너만 볼 팔자. I want you want me, I got you got me.
그림 같은 집이 별거 없어요. 어느 것이든 그대가 그대 빛나는 하루가 뭐 별거겠어요. 어떤 하루든 그대 함께하면 뭐가 필요한데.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 또 기도해요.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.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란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행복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. 그저 그대 잠꼬대마저 나 기쁘게 하는데 사랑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. 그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입에서 맴돌죠. 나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거친 세상이지만 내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다짐하죠. 또 약속하죠. 그대 곁에 변치 않고 영원하길 약속할게요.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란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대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내가 상상하고 꿈꾸던 사랑 그대 정말 사랑하고 있다고 나 말할 수 있어서 믿을 수 없어. 정말 믿을 수 없어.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. 우리 함께 잠드는 이 밤과 매일 나를 위해 차려진 이 식탁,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것과 우란 입맞춤에 취해 잠에 드니 그래 사치 그대 사치 내게 사치.
Girl, girl 말해줘 네 마음 바로 지금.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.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. 너의 몸에 그린 것만 같은 미술, 오늘 일상처럼 네 마음은 see through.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. Yeah. Girl, 뭐가 중요한지 baby 바로 말해줄게. 지금 5천만 원짜리 시계 찾지만 나른 너를 훨씬 아끼지 babe. 네가 원한다면은 잘게. 허세 따위는 안 통하니까. 너 정말 신기한 여자, 나를 노력하게 만드니까 baby oh yeah. 둘의 밤을 상상했어 girl all night. 온몸에 tattoo 보여줘 if it's alright. Girl 말해줘 네 맘 바로 지금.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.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. 너의 몸에 그린 것만 같은 미술, 오늘 일상처럼 네 마음은 see through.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.